안녕하세요. 당신의 건강과 아름다움을 찾아드리는 가령샵 김가령 원장입니다. 저희 요즘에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고 문의하시는 게 두 가지예요. 목이 아파서 어깨가 아파서 하루 종일 앉아 있어서 장시간 오래된 근무 때문에 고통받아서 관리를 받고 싶은데 오래 앉아 있으니까 하체도 부종이 되고 다리 순환도 안 돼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또한 전신을 받기에는 금액이 너무 부담되세요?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가령샵 베이직 전신을 준비했습니다. 베이직 전신은 어떤 점이 장점일까요? 등은 받고 싶은데 하체를 안 받으면 하체 부종이 아쉬워요. 하체만 받으면 등이 불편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베이직 전신을 받았을 때 등과 하체와 앉아서 계시면서 장 운동이 잘 안 되는 복부 관리까지 함께 받으실 수 있는 베이직 전신을 추천드립니다. 베이직 전신의 장점은 온몸을 다 순환시킨다. 뭉쳐있는 근육을 풀어준다. 림프가 순환된다. 그러면서 목과 어깨가 해결이 된다. 팔이 올라가지 않는 오십견 때문에 힘든 분들이 고민이 해결이 된다. 다리가 너무 무거워서 천근만근 힘들어하신 분들이 하체 순환관리로 가볍게 걸어가실 수 있다. 전신관리를 받고 싶은데 금액이 조금 부담스러워요 라고 문의하시는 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베이직 전신이 해결해 드립니다. 금액도 부담스럽지 않으시고 온몸을 다 명인의 손끝맛으로 관리를 받으실 수 있는 베이직 전신. 이런 분들을 위해서 가령샵 베이직 전신 추천드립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링크 참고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가령샵 김가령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